네, 안녕하십니까. 급등이 관심 종목 창고의 급등입니다. 늦은 시간에 어, 종목들이 좀 괜찮은 게 있어서 어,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. 일단 바로 보겠습니다. 내일, 그러니까 오늘 이천십일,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 일 오늘 관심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지수는 대선 전이라서 그런지 뭐 코스피는 지금 이렇게 음, 아직까지는 애매한 위치에 이렇게 품어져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백이십 일선에서 지금 뭐 방향성을 정하지 못하고 지금 뭐 눈치 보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그렇다는 거 참고하시고 내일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마지막으로 올려드렸던 그 영상에 보시면 형지엘리트랑 뭐 현대공업이 있는데, 뭐 둘 다의 수익권이 뭐 현대엘리트는 상을 가고, 뭐 형지아이앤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올리진 않았지만 어쨌든 뭐 이렇게 같은 테마로 이렇게 상을 갔습니다. 일단 수익 축하를 드리고, 현대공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린 날짜부터 그 이후에 수익 구간이 분명히 있었는데 어, 좀 더 치고 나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밀리는 걸로 봐서는 이렇게 삼각 수렴을 하면서 어느 정도 기를 좀 모은 다음에 이렇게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축하드리고요. 어, 네, 오늘 볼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종목 네 개랑 그 정치 테마주, 제가 마지막 영상에도 올려드렸듯이 어, 정치 테마주에 관한 거, 뭐 윤석열 관련주에 관한 거를 제가 한 번 더 언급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내일 볼 종목입니다. 케이엠에이치입니다. 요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네, 음, 조금 더 치고 나갈 자리가 있어 보이는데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어, 여기 이제 뭐 경영권 다툼 뭐 이런 재료로 지금 올라가고 있던데, KMH 하이텍은 건드리면 안 될 것 같고, 차트를 보니까 혹시나 차트를 건드리게 된다면 KMH, 케이엠에이치가 튀어나가면은 매수할 수, 매수 포인트가 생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음, 전환사채 발행을 했네요. 어쨌든 오늘 뭐 이렇게 상승분이 크지 않, 아, 뭐 칠 퍼센트지만 차트 그림상 뭐 확 튀어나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서 내일 만약에 탄력을 받으면 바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자리라는 거 참고하시고, 컬러레이 같은 경우에도 일봉이 참 이제는 어, 큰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횡보하던 이 구간을 이제 벗어나고, 이 횡보하던 구간 사이 이제 이, 이 구간에 진입했는데, 어, 만약에 슈팅이 나온다면 또 강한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. 왠지 슈팅이 나올 것 같은 자리이고, 그 다음에 컬러레이 같은 경우에는 뭐 또 뭐 중국하고 뭐 관련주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, 뭐 좋은 재료도 또 가지고 있으니까 뭐 괜찮다고 봅니다. 괜찮은 자리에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치고 나가면 잘 보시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지웰입니다. 이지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승, 어, 상방 상승 그 추세선을 돌파하고, 상승 추세선은 저항이죠. 저항을 돌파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인데, 어, 지금 자리 자체가 괜찮아서, 어, 그리고 모멘텀 또 뭔지 모르, 아, 뭐, 뭐였더라 하여튼 좀 괜찮은 모멘텀이어서 이지웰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, 어, 수익 구간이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내일 관심 종목으로 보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위메이드입니다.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추세선을 뚫으려 말려 이렇게 말, 어, 생각, 어, 보고 있는데, 이거는 뭐 지금 그냥 매수하기보다는 좀 슈팅이 나오고 나면 어느 정도 매수했을 때 수익 구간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종목입니다. 일단은, 어, 좀 안전하게 본다면 이지웰, KMH, 컬러레이 이렇게 위메이드 순으로 볼 것 같은데, 이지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또 전고를 돌파하는 중인데, 전고를 바로 돌파할지 아니면은 한 번 더 눌렸다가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움직임 보고 돌파하는 모습 보이면 바로 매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지웰, KMH, 컬러레이, 위메이드 순으로 내일 볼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오늘 핫했던 윤석열 관련주입니다. 윤석열 관련주라고 알고 있고, 덕성, 서연, 서연탑메탈, 모베이스전자, 아이크래프트 이렇게 있는데, 덕성전자보다는 뭐 서연 같은 경우가 뭐 보면은 어, 신용 비율도 조금 낮고, 덕성 같은 경우 신용 비율도 좀 높은 상태인데, 어, 일단은 덕성이 대장은 맞잖아요. 대장은 맞는데, 어, 덕성 같은 경우에는 윗매물대가 좀 있는 상태고, 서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조금 어, 서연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 이제 바로 근처에서 놀고 있다는 거, 덕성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가 위에 좀 더 남았다라는 게 차이고, 어, 만약에 혹시 덕성이 갭 떴다가 내 밀리면 서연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일단 뭐 하루 이틀 정도 쉬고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어, 그 다음에 서연탑메탈, 서연탑메탈 같은 경우에도 자리 좋고요. 그 다음 모베이스전자도 제가 오늘 뭐 저는 오늘 서연이랑 모베이스전자를 매수해서 수익을 본, 봤는데, 어, 모베이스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요, 여기 딱 요 시점에서 저는 팔았거든요. 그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하방 추세선에 그 저항 부분에서 걸리면서 떨어졌는데, 어, 덕성이나 서연이 만약에 경고를 먹고 나중에 신용 비율이 높아지면 모베이스 전자가 아니면 아이크래프트가 둘 중 한 개가 이제 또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는 오늘 추세에서 깨고 올라갔죠. 뭐 그 차이가 있고, 어, 지난번에 말씀드리기를, 어, 지지율이 높아지거나 아니면은 사퇴, 저 총장 자리를 사퇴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아마 좋은 재료로 상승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아니나 다를까 오늘 지지율이 굉장히 높다고 나오면서 어, 좋은 슈팅을 만들어냈습니다. 어, 뭐 앞으로는 재료가 어떤 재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, 음, 뭐 대선 관련 주들이 아니면 대선 주자들이 이제 서서히 이제 뭐 지지율도 나오고 하면서 아직 시간이 좀 남았지만 주가는 벌써부터 좀 움직이는 모습이 보입니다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매수할 때는 기회가 반드시 오니까 천천히 매수하시고 좀 이성적으로 생각하셔가지고 어, 좋은 포인트에서 매수하시길 바랍니다. 일단 오늘 고생하셨고요. 어, 제가 방송 안 하는 동안 구독자가 좀 빠졌던데 혹시나 새로 들으시는 분들이 있고, 어, 그 분들이 방송을 보고 좋은 결과가 있다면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어, 좀 힘이, 힘을 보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오늘 감사합니다.